신예 걸그룹 베이비몬스터가 연말을 맞아 팬들에게 선물을 전할 예정이다. 십구 일 소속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공식 소셜미디어를 통해 베이비몬스터 스페셜 프레젠트 티저를 공개했다. 이 티저 포스터에는 빨간 리본과 파란 우표로 장식된 편지 봉투가 그려져 있으며 스페셜 프레젠트라는 문구가 돋보였다. 와이지 측은 베이비몬스터가 전세계 음악 팬들과 함께 따뜻한 연말을 보내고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며 이 여섯 멤버의 감성이 담긴 이 특별한 선물을 많은 이들이 즐겨주길 기대한다고 밝혔다. 베이비몬스터는 지난달에 발매한 데뷔 싱글 Batter Up, Batter Up으로 아이튠즈에서 누적 스물한 개국 송차트 일 위를 차지했다. 뿐만 아니라 미국 빌보드 글로벌 이백과 빌보드 글로벌 차트에도 진입하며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다. 특히 음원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는 열흘 만에 천만 스트리밍을 돌파해 역대 K팝 걸그룹 데뷔곡 중 최단 기록을 세우기도 했다.